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대학교 체육학과 20학번 박하령입니다. 오늘은 경기대학교 체육대학에 관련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경기대학교 예술체육대학에서 체육과 관련된 과는 체육학과, 시큐리티 매니지먼트학과, 스포츠과학부가 있습니다. 스포츠과학부 안에는 스포츠 건강과학 전공과 스포츠 레저산업 전공이 있습니다. 먼저 체육학과는 우수한 체육교사 및 체육지도자 양성과 체육학 연구에 기여할 연구 전문인을 양성하기 위하여 운동생리학, 스포츠 심리학, 트레이닝 방법론, 체육행정관리, 스포츠 통계학, 해부학, 그리고 생체역학 등의 엄선된 교육과정을 제공하여 체육 전문인으로서 자질 소양을 고양시키고 있습니다. 체육학과 졸업생들은 현재 대학 교수, 체육교사, 운동부 감독, 연구원, 각군 장교, 경찰 및 공무원, 기업체 임원 체육지도자, 스포츠센터 임원 및 강사 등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학과는 공공안전공직 트랙과 hospitality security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공안전공직 트랙은 경찰, 소방, 대통령 경호처, 국회 경위, 철도공안, 방호직 공무원, 법원보안관리대, 출입국 관리소 등의 공공안전 분야 공직 진출을 준비하는 트랙이고, hospitality security 트랙은 카지노, 호텔, 리조트, 항공사 등 hospitality 산업 분야의 보안관리 직종 진출을 준비하는 트랙입니다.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학과는 체계적인 이론 및 실습 교육을 통해 공사 분야 보안 전문 인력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과학부입니다. 스포츠 건강과학 전공에는 4차 산업 핵심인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스포츠 테크놀로지 트랙과 운동처방 재활 트랙을 신설하여 스포츠의 과학 건강과 재활을 융합하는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레저 산업 전공은 스포츠 레저 산업과 관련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위하여 스포츠 관광 트랙과 스포츠 비즈니스 트랙을 신설하여 스포츠 레저 산업을 기반으로 관광 스포츠 비즈니스, 스포츠 마케팅 창업 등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인재 양성으로 글로벌 스포츠 관광과 비즈니스 환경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스포츠과학부를 졸업한 졸업생들은 여러 트랙으로 진출하게 되는데, 스포츠 테크놀로지 트랙에서는 동작 분석, 미디어 분석, 빅데이터 등을 통한 스포츠 기록 분석 분야, 골프, 야구, 양궁 등의 스크린 스포츠 분야, e스포츠 분야 등 다양한 사회 분야로 진출하고 있으며, 운동처방 재활 트랙에서는 다양한 의료기관 및 체육 관련 단체로 진출하고, 스포츠 건강 트랙에서는 스포츠 레저 관광, 해양 레저 안전관리, 크루즈 산업 전문 인력 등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비즈니스 트랙에서는 스포츠 마케팅, 스포츠 에이전시, 소비자 트렌드 분야의 전문 직종, 그리고 스포츠 레저 산업 비즈니스 컨설턴트 전문가로 진출합니다. 경기대학교에는 배구부, 조정부, 탁구부, 유도부, 씨름부, 그리고 축구부로 총 6종목의 운동부가 있습니다. 선수들은 학교에서 선수 생활과 대학생 생활을 하며 지냅니다. 경기대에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선수부 친구들과 일반 체대 친구들이 두드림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수들은 일반 체대 친구들에게 학업을 도와주고 선수 친구들은 일반 체대 친구들에게 운동을 알려주며 같이 대회도 출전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대 체육대학 동아리 중 스포츠의학과 관련된 커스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스트는 경기 University Sport Medicine Team의 약자로 선수 트레이너나 건강운동관리사, 퍼스널 트레이너 등 스포츠 의학계로 나아가기 위해 모인 학생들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커스트는 스포츠 의학의 전반적인 지식을 탐구하고 테이핑과 같은 기본적인 테크닉을 익힙니다. 커스트는 대학 스포츠의학연합 한국대학선수 트레이너 연맹의 산하단체로 소속되어 있고 경기 남부대학 스포츠의학연합 세미나에 정기적으로 참여합니다. 또한 커스트 동아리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NSCA CPT 자격증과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